그러면서 십칠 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뭘 낳았대요? 에녹을 낳은지라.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누구를 낳았다? 에녹을 낳은지라. 앞단락에 에녹, 그 에녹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. 어, 그 저기 뭐야, 그 하나님과 동행한 그 에녹이 아닙니다. 에녹을 낳은지라. 가인이 성을 쌓고, 이해가 돼요? 가인이 뭐를 쌓대요? 성을 쌓대요. 성은 가인부터 쌓았어. 그래서 가인이 그러면 성을 왜 쌓았냐? 영적인 사람은 성을 안 쌓아. 왜 가, 저기 가인이 성을 쌓았냐? 자기가 죄를 졌어, 안 졌어? 가인이 저를, 죄를 졌지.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벌을 받게 됐어. 그죠? 근데 이 가인이 자기를 보호하고자 해서 이 성을 쌓은 거예요. 뭘 보호하고자 싶어서? 나를 보호하고자. 그래서 육이 강한 자는 이 육체가, 왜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. 뭐 예수 믿으라 그러면 야 예수 믿으라면 내 주먹을 믿어라 그러지. 그런 것처럼 자기 육체를 의지하는 자, 이 자가 엄청난 뭐요? 가인의 피가 흐르는 우리의 죄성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뭔 의미인지 알죠? 그래서 이 성을 왜 쌓았다고 가인이? 자기 육체를 보호하기 위해서. 그래서 육체에 우리가 지면 영의 생각이 육을 지배해야 되는데 말씀이 우리는 서는데 그 말씀이 육한테 지게 되면 뭐한다? 우리는 평생 지게 되는 거예요. 이 여리고성에 이 육체가 안 무너지는 거예요.